이게 무슨 춤이야?
안녕하세요.
이게 무슨 춤이야?
어찌 친 거야?
어?
어찌.
옷걸이 춤?
응.
아, 옷걸이 춤이야? 우와, 멋있는데, 옷걸이 춤? 리안아, 유행할 것 같아. 우와, 우와. 이야, 멋있다. 사랑이 조심. 사랑이 조심. 사랑, 샤워해야죠.
아, 진짜.
사랑, 사랑, 목욕해야지, 목욕. 목욕해야죠. 사랑, 목욕해야죠. 예. 사랑, 목욕하여. 예. 빨리 와요. 아이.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요. 리안사랑 가게 너무 서비스가 좋네요.
여기요? 여기 있대요?
네. 맛있네요. 누가 사장이에요?
리안이요.
아, 리안이가 사장이에요?
하이는 눈을 서드네요.
네. 사랑이는 뭐라고요?
하영이는
네. 네.
여의주이지요.
아, 요리사군요.
응.
아, 맛있다.
우리는 요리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사랑이 요리사고 리안이가 사장이군요. 이건 뭐예요?
이건 파프리카예요.
아, 파프리카군요. 우와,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이건 콜이에요.
초콜릿이에요? 우와, 초콜릿도 있네요.
하트 콜이에요.
아, 하트 초콜릿이에요? 하트 초콜릿이군요.
이거 포타예요.
그건 뭐예요?
이거 포탄.
포탄?
응. 이건 밀크티.
포탄? 포탄이 뭐예요?
예.
아, 팝콘!
팝콘인데.
아, 팝콘이군요. 포탄이 아니고 팝콘이군요.
이건 고추예요.
아, 이거 고추예요?
고추 먹어봐요.
고추 먹어봐요. 이거 무슨 고추예요?
이건 매우 빨간이에요.
아, 빨강이에요? 매운 빨강이군요.
아빠, 두두, 두두.
주두?
이거요.
주두 없다, 주두.
이거요, 이거요.
네.
이거요. 이거.
네.
이거요.
그렇군요. 이건 뭐예요? 초콜릿이군요. 아하하, 잘 먹을게요. 맛있어요. 네.
아빠 여기 있어요.
우와, 맛있겠네요. 우와, 잘 먹을게요. 아빠 배 터져요. 피자. 우와, 또 피자 또 먹어요?
아빠 집에 따뜻해요.
뭐라고요?
아빠 같이 먹으시면 따뜻해요. 아빠는.
아, 같이 먹어야지 힘이 세져요?
아빠는.
아빠는요? 그렇군요.
깔다는 문발 깔다는 표현해요. 여기 사이다.
사이다.
니가 사이다 먹일게요.
네.
맛있네요.
맛있어요?
내가 뭐 보일게요. 딸기.
딸기요?
아니, 아니고 사이다.
아, 사이다. 네.
두두봐.
주스 먹어봐. 맛있어, 사랑.
아빠. 아빠.
네.
이건 과자 초콜릿이에요.
과자 초콜릿이에요? 우와, 잘 먹을게요. 근데 이렇게 많이 줘도 돼요, 이 가게?
응.
진짜요?
이거 땅콩이에요.
뭐예요? 땅콩.
이거 땅.
오, 진짜 땅콩이. 땅콩도 알아요, 리안이? 우와, 리안아. 사장님.
아빠 두두. 뭔데요?
귀여워라. 아니, 근데 아빠 여기 이제 너무 배불러요. 너무 많이 줘서.
알았어요.
네.
이제 그만할게요.
이제 그만 줘요.
알았어요.
맛있어요.
두디.
맛있어요.
이거는 간장 과자예요. 이거 간장 과자.
감자 또 줘요? 감자 과자 고마워요. 이제 그만 줘요.
알았어요.
네. 사랑이도 이제 그만 줘요. 이 가게 너무 좋네요.
알았어요. 저도 빼줄게요.
케첩도 뿌려줄 거예요. 고마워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알았어요.
네, 안녕.
다음에 또 오세요.
네.
다음에 영수증 먹어주세요. 다음에 먹어요.
네, 알았어요. 바이바이.
응, 바이바이.
응. <laughs> 건배. 수고했어. 수고했어, 1년 동안. 난 소원이나 빌자. 인사 한 번만 해줄래?
알았어. 안녕.
아, 고마워.
이름이 뭐예요?
아니, 이름이 아빠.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리아.
오늘 모자가 멋지네요. <laughs>
あ、映してやれ。
아, 뭐냐, 먹으면 안 되죠.
映してやれ。
감자탕에 넣을 건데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サランちゃんも。はい、サランちゃんも。はい。俺が身内なわけない。
오.
아직 뜨거워?
誕生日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올해도 건강하시고 お元気で今年も。
サラン乾杯、じいじ。
아이고.
はい。
おいしい。
うまいうまい。
いいね。
いや、ほら。
74。
74。 74。
いきます。
はい。
来た。
Happy birthday。 미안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うわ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지의 생일 축하합니다. 어, 위험해. 지지랑 같이.
에이. 지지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サラ、ありがとう。ね。
생신 축하드립니다.
ねえ。
バーバへふーってやった。サラちゃんふーやって。
맛인데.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やりたかったらつけてやるよ。
맛있는데?
뭐야? 뭐야?
뭐야? はいパパ。
이거는 진짜?
미안이 거도 있어.
예, 예, 미안해. 그쵸?
사랑도 있어.
미안해.
ほら。
74歳の誕生日で孫と楽しんで。あ
미안해, 너무 작아.
ーねえ。
よ、こうやった。
도깨비야? <laughs>
ちゃちゃ、ちゃちゃ。
はい。
귀여워。
あやー。
ちゃちゃ、ふーって。
ふー。
あららら。
ふー、リアン君、ふー。
ね、ママ上押さえてくださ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サラおいで。あ、귀여워。
하나.
ほら、サナちゃんも、ほら。
せーこだ。せーこ、さなちゃん、ふーやって。
ふー。
せーの。
하나.
한 번 더, 한 번 더.
もう一回。
あ。
<laughs> 아, 재밌다.
面白いな。え、面白い。
ママもある。
마마 뭐.
さなちゃん、もう一回、せーこだ。
에이. <laughs> 도깨비 가족이다.
面白いな。あれな。ああ、ねえ、サラ。
じゃあこれ、이거는 리도 오빠가라.
普通。
엄마, 엄마, 리안이가 선물이네.
じじ、じじ、じじ。
ありがとう。
리안이가 선물.
선물이야, 선물, 지지 선물.
지지 선물 다 때.
우와.
<laughs> 今顔すごかったさな。 아, 귀여워 사랑이. <laughs>
아빠, 아빠, 아빠,
そのまま結構会えるしな。
ここは
うん、ちっ
아빠, 이
어.
ちゃいえくなったね、やっぱしな。
케이크 먹어볼까?
今幅をほら。
うん。
잠깐만. 지지 선물 받은 거 신어보고.
えくなった。
平気？
うん。
ちっちゃくないら？
うん。
大きさ大きい？
大きいじゃ関係ない。
平気？
うん、平気。
おお、よかった。
これ、うん。
よかった。
この横幅もママがこうで広げてたらだんだんえくなった。
うん。
こんだけ広げたもんこう、ピカピカになる。ね。このぐらいでええだよ。
아빠인데.
<laughs> 사랑이 얼굴 너무 싫어.
하나.
これはお父さんとお母さんからだって。
うん、ありがとう。
見たら？
リュックサックじゃないぞ。
肩にかけ、半型に肩に、斜めにかけたり。
달콤해.
いいね。
딸기야.
いいね。
딸기 먹어볼까?
好きだよ、俺は。
うん。前から言ってたじゃん。
うん。
うん。
よかった。うん、よかった、よかった。
よかったね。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엄마, 여기.
ナイフちょうだい。あんが無理。ばあば、私は。入れ歯が。
あ、上が動いじゃん。
入れ歯が動いたら。